띵, 띵. <laughs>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엉덩이 흔드는 게 아니고.
다음 것도 해봐.
이거 해볼까? 빌리리. 이거 할 거야? 영창 피아노네.
다운이 피아노 쳐봐.
엉덩이 흔들면 안 되고. 이거 뭔지? 이거, 이거 해봐. 기타 해볼까, 기타? 띠, 띠. 다 똑같아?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띵, 띵, 띵. 이렇게. 어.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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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laughs> 이거는 바이올린. 이렇게. 이렇게. 아빠 봐봐.
아빠처럼 해봐, 다운아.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뭐야? 첼로도 해봐, 첼로.
첼로.
아, 노래할 거야?
피아노 <laughs> 이렇게.
피아노 어떻게 해?
한이 짧았다, 이 그거. 이거 <laughs> 맞지? 피아노 해봐. 아빠 가르쳐줬잖아. 띵, 띵. 플룻은 어떻게 해? <laughs> 기타는? 기타는 어떻게 해, 기타?
엄마고, 니고,
온이 있고,
아빠고, 엄마고, 언니고,
아빠 고, 엄마 고, 온이 있고.
아빠고, 아빠, 예예예예.
까까는 이제 줄 수 없어. 많이 먹었어, 너.
아빠,
배불러.
응, 응,
저리 가. 네 방에 가.
응,
놀이방에 가요.
빨,
음, 안녕. 미련을 버리고 가요. 음, 잘 가.
응,
미련을 버리고 가요. 오지 마세요. 애교 부려도 안 줘요. 아까 많이 먹었어요. 이제 안 돼요.
아디오,
아, 안 돼요.
아디오, 야야야야야, 노.
안 돼요죠? 안 돼요? 잘 가요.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다원이 빨리 불어.
할머니 옆에 가서 물어봐.
자, 다원이 불어.
하나, 둘, 셋. 후.
할머니 축하해요 해.
축하해요 해. 사랑해요 해줘.
할머니 사랑해요.
사랑 안 해?
할머니 최고 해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오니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박수! 최고!
수도.
어, 양말.
아야야요.
음.
구해줘요. 엄마 구해줘요. 엄마 화이팅 해줘야 돼.
아찌.
엄마 최고 해줘야 돼.
지구.
우와.
응?
다운이 장구는?
응?
장구. 장구 어딨어?
응?
소리가 안 나? 소리 어떻게 나게 하지?
가구.
응, 장구 소리 나게 해볼까? 띡! 장구 소리 나게 해주세요.
가구.
장구. 뭐라고?
바, 밖에.
응? 밖에 가고 싶어?
어?
밖에 가고 싶어?
밖에.
<laughs> 밖에 안 돼. 지금 비 와, 다운아. 밖에 비 와.
밖에.
뭐? 다운아, 밖에 비 와. 어?
아빠,
뭐라고?
아빠, 여기 그래.
언니 첼로 어떻게 해?
어?
첼로.
언니.
어, 언니 첼로 해봐. 양손으로 해줘야지. 어, 첼로야. 기타는? 기타. 어, 기타 여기 있어. 피아노는?
응?
피아노 어떻게 해?
어?
피아노. 해봐. 이렇게 해야지. 바닥에. 삐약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따당 따당 사냥꾼 뒤뚱뒤뚱 물오리 푸푸 개구리 짙게 짙게 짙게
부, 미, 미, 아, 따다, 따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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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깨깨 바퀴.
가세.
제 푸르 루루루루. 뭐지? 뭐였지?
소라.
소라.
그게 소라야?
소라인 것 같지?
응.
엄마, 엄마,
송아지 따당
따자,
따당 따당.
따당 사냥꾼 뒤뚱 뒤뚱
바퀴,
뚱뒤뚱
부, 부,
물오리 푸푸 개구리 짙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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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재 푸르
개구리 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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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푸르르르르르 물풀.
물풀 따라라라라라라라 소라.
소라.
소라 어떻게 해, 다온이?
소라 어떻게? 소라.
Happy birthday. Today is my birthday. 어떻게 해, 친구가? 이렇게 하고 있는 손을? 어, 맞아. This is for you. 우와, happy birthday. 어, 얘는 어떻게? 오 하고 있네? 입을 오 하고 있네?
시계,
시계가 있어, 여기.
끄끄끄끄,
찌까찌까찌. 어, 얘는 어떻게 해? 아? 아? 그렇게 하고 있어, 손을? These are for you. 이 친구는 어떻게? 아? 아? Happy birthday. 어, 얘는 어떻게 하지, 다온아? 이 친구는 어떻게? 어떻게 하고 있어? <laughs> It's a blue bicycle. Thank you. I'm happy.
구,
<laughs> 친구, 다온이 친구야? <laughs> 친구가 그렇게. <laughs> 친구 어떻게 하고 있어? 이렇게. <laughs> 이 친구는 오 하고 있네? 오.
어,
<laughs> 이 친구는 어? 그렇게 하고 있어? 어, 이 친구는 아 하고 웃고 있네.
친구,
친구, 우와, 다온 잘한다. 행복해, 친구가. 아이, 좋아. <laughs> 어, 친구.
친구.
엄마. 어, 잠자리 많네, 여기.
이야.
아니, 속닥속닥.
왜 이래?
구,
배꼽이 여기 있는 배꼽, 배꼽, 다원이 배꼽, 할머니 배꼽, 할아버지 배꼽.
할머니, <laughs> 할아버지.
다원이 배꼽 어딨어?
어, 찐. 어, 다원이 배꼽 거기 있어.
찡. 와, 할머니 그치? 와, 토끼도 있네.
토끼.
와, 여기 봐.
십오,
요거는 뭐지?
사,
사. 이거는 뭐야?
구,
구.
오,
요거는?
삼,
삼. 요거는? 이거 뭐야?
칠, 일,
일. 이거는?
육,
육. 이건 뭐야?
칠,
아니, 요, 요거, 요거.
팔, 구,
팔. 이건 뭐야?
십오, 오,
오. 이거는?
이, 삼,
이. 아니, 이거는 뭐야?
육,
요거는 뭐예요?
삼,
요거는?
육,
요거는?
사,
요거는?
팔,
요거는?
사, 십오, 오,
오. 옳지. 요거는 뭐지?
칠,
칠. 사는 어디지?
응,
옳지. 오는?
어,
오. 옳지. 육은? 육.
구, 구.
그 떼면 아뚜야.
응?
넌 옆에 거 먹어야지. 이렇게. 요거 먹어야지. 요거. 요거 먹어. 요거. 앙 먹어. 옆, 옆, 옆. 이렇게 먹어봐. 이렇게 먹으면 되지. 아, 해봐. 앙, 이렇게. 알지? 이렇게 먹어봐. 응. 암냠냠. 암냠냠.
아이고. 이모 안녕.
이렇게 손도 흔들어야지.
이모
안녕. 말도 해야지. 이모 안녕 이렇게 해야지.
이모 안녕.
옳지.
아빠 어 부부 안녕.
아부부 안녕.
이모 아이 안녕.
임 안녕.
따따 안녕.
따따도 안녕.
응.
잘하네. 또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후 불어먹어. 아뚜. 아뚜 아니야?
음.
괜찮아? 밥도 먹어 나오니. 우와. 물도 먹고. 아.
소는 누가 키워? 어, 소는 누가 키워?
Goodbye.
언니 손가락으로 먹어. 옳지.